안녕하세요. 에너지 브리핑 김채린입니다. 에너지를 둘러싼 논쟁은 늘 뜨겁습니다. 환경과 비용, 또 산업 경쟁력과 책임 사이에서 해답을 찾는 과정은 쉽지만은 않은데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 논쟁 속에서도 우리 세상의 에너지 질서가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생에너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기업과 산업의 생존을 가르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에너지 브리핑에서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흐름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국회에서 열에너지 기본법 개정안을 둘러싼 논쟁이 뜨겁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쟁점은 단 하나, 청정열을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인데요. 이번 개정안은 태양열이나 지열 같은 재생에너지 열뿐 아니라 전력 생산 과정에서 발생해서 버려지던 폐열까지도 청정열의 범주에 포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열전기 융합설비, 열병합 발전소 같은 복합 열설비에서 나오는 폐열을 친환경 에너지로 인정하자는 건데요. 찬성 측은 이 개정안을 현실적인 에너지 전환의 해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째로 전력을 생산하며 발생하는 열을 다시 활용하면 에너지 낭비는 줄이고 전체 효율은 크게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폐열 활용은 추가적인 화석 연료 연소를 줄여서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이미 구축된 발전 산업 인프라를 활용하는 방식은 재생열원을 새로 구축하는 것보다 현실적이고 또 경제적이라는 주장입니다. 반면 도시가스 업계 등을 중심으로 한 반대 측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화석연료 기반 발전 과정에서 나온 폐열을 청정열로 정의하는 것은 청정이라는 개념 자체를 왜곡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열 관련 연료 공급자에게 연간 열 공급량의 일정 비율을 청정열로 공급하도록 의무화하는 조항이 현실적으로 이행하기는 어렵고 또 도시가스처럼 직접 열을 생산하지 않는 사업자에게는 과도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아울러 태양열과 지열 같은 순수재생 열에너지 산업의 성장 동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논쟁은 에너지 효율을 중시하는 현실적인 선택과 탈탄소라는 가치 기준 사이의 간극을 보여줍니다. 폐열이 청정열로 인정될 경우 태양열, 지열, 수열, 바이오매스 등 순수 재생에너지 기반의 열 생산 사업자들은 상대적인 경쟁 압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청정열 의무 비율 달성에 폐열이 포함됨으로써 순수 재생 열원 확대를 위한 정책적인 지원이나 시장 인센티브가 희석될 우려가 제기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또한 도시가스 및 액화 석유가스 업계 사업자들은 사업 모델 전환이라는 과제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열에너지 기본법 개정안은 한국 열에너지 시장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기존 산업구조에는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법안으로 평가됩니다. 에너지 산업계에서는 이번 논의가 한국의 에너지 전환 방향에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력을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는 글로벌 캠페인 알이백. 하지만 국내 기업들은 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점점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인용한 클라이밋 그룹과 탄소공개 정부 프로젝트위원회의 알이백 이공이사 연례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알이백 가입기업 백팔십삼 개사 가운데 약 삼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십 개사가 재생에너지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미국보다 약 삼 점 오 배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 기록한 서른아홉 개사보다 약 팔십 퍼센트 늘어난 수치로 연평균 증가율 삼십사 퍼센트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은 전체 기업의 칠 퍼센트만이 조달 애로를 겪었고 중국은 두 개사가 늘어난 스물아홉 개사, 일본은 네 개사가 늘어난 사십팔 개사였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꼽은 이유로는 높은 재생에너지 조달 비용과 조달 수단의 부족이었습니다. 특히 한국경제인협회는 기업이 발전사로부터 전기를 직접 구매하는 전력구매 계약, 피피에이 부대 비용을 경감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는 전력값 외에도 송배전망 이용료와 전력산업 기반기금 등을 부담해야 하는데 이는 발전 단가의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한국경제인협회는 국내 재생에너지 경쟁력이 타국과 유사한 수준이 될 때까지 피피에이 부대 비용을 한시적으로 면제해주고 전력산업 기반기금 면제, 무역보험료 인하 등 유인책을 부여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건의했습니다. 또한 한국경제인협회는 피피에이와 계약할 수 있는 사업자의 범위 확대, 다대다 계약 방식 도입 등도 제안했습니다. 알이백은 일부 글로벌 기업의 선택이 아니라 수출과 산업 경쟁력을 좌우하는 새로운 무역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구조에서는 기업의 의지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제도적 한계가 분명히 드러나 있는데요. 재생에너지 전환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기업의 부담을 줄이고 또 현실적인 선택지를 넓히는 정책 설계가 함께 따라가야 할 시점입니다.
유럽의 에너지 지형이 분명한 변곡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럽연합에서 처음으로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화석연료 발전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너지 전환 연구기관 엠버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연례 전력 보고서에 따르면 풍력과 태양광 발전이 이유 전체 전력 생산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석탄, 가스, 석유 등 화석연료 발전 비중 이십구 퍼센트를 처음으로 추월했습니다. 보고서는 이번 결과를 이유 전력 시스템이 화석연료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전환점으로 평가했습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의 성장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태양광은 이유 전력의 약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에너지 가격 급등과 지정학적 리스크 이후에 각국이 태양광 설비 확충에 속도를 내면서 신규 발전 용량이 빠르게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풍력 발전도 약 십칠 퍼센트 비중을 유지하면서 이유 전력 시스템의 핵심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석탄 발전 비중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기후 대응과 대기 오염 문제로 이유 전역에서 석탄 발전의 단계적 퇴출이 추진되고 있으며 다수 회원국이 발전소 폐쇄 일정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다만 화석연료 사용이 완전히 줄어든 건 아닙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가뭄과 기후 변동성으로 수력 발전량이 감소하면서 단기적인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 가스 발전 사용이 일시적으로 늘어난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보고서는 재생에너지 확대와 함께 새로운 과제도 분명히 드러났다고 지적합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발전량 변동성이 큰 만큼 송전망 확충과 에너지 저장 장치 구축이 병행되지 않으면 전력 과잉이나 공급 불안정 문제가 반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부 회원국에서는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늘었음에도 전력망의 제약으로 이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가 기후 대응을 넘어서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평가합니다. 재생에너지 확대는 화석연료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에너지 가격 변동성과 지정학적 리스크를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고서는 이유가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 설비 확대와 함께 전력망 투자와 제도 개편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유럽의 과제는 재생에너지 비중을 늘리는 것을 넘어서 이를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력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너무 쉽게 얻은 건 진중히 여겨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에너지를 너무 쉽게 사용해왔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전기가 들어오는 일상이 그 편리함 뒤에 비용과 책임을 잊게 만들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다릅니다. 시간과 비용이 들고 과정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의 전환 과정이 어렵게 느껴지는 건 어쩌면 그만큼 이 선택이 가볍지 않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고민하게 되고 고민하기 때문에 비로소 진지해집니다. 재생에너지는 쉽게 얻는 답이 아니라 어렵게 지켜내야 할 방향일지도 모릅니다. 쉬운 선택보다 오래가는 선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음 브리핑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또 만나요.